안녕하세요. 영기티비 영기입니다.
영기티비 재원이, 아, 재원이구나.
영기입니다.
귀여워요.
네가 더 귀여워요.
재원이는 엄청 귀여워요.
엄마는 엄청 엄청 귀여워요. 표정이 왜 그래? 표정이 왜 그래? 왜, 왜 그래? 안...
오늘도 맛있는 거 안 사왔잖아.
사왔잖아, 여기. 오늘은 엄마가 대구에 놀러 갔다 왔는데 대구 편의점에 신기한 젤리들이 많아서 사온 거야.
응. 응.
그래서 대구에서 엄마가 재원이 주려고 젤리를 사왔지.
아, 그렇구나요.
맛이 어떤지 얘기해봅시다. 먼저 첫 번째 젤리, 랜드마크 젤리.
랜드마크 젤리.
이건 어떤 거냐면 이렇게 랜드마크 모양의 젤리들이 있어.
랜드마크.
어, 뭐냐면 막 숭례문, 이렇게 숭례문이라던가 돌하르방, 이거 본 적 있지, 제주도에서.
이 젤리도 있고, 이 어, 어, 봤어, 봤어.
어, 알지, 알지. 이거 첨성대.
사람들, 사람들, 사람들! 귀여워요. 재원이가 더 귀엽죠? 네.
랜드마크 젤리. 재원이 무슨 색 먹고 싶어?
파랑색.
파랑색? 파랑색은 어떤 모양이냐면 짠! 숭례문!
숭례문이다.
우리나라에 있어, 숭례문.
숭례문 젤리.
어, 엄마는 이 빨간색을 먹어볼게. 아, 롯데월드타워. 이건 롯데월드타워래. 이게 우리나라에서 제일 높은 건물이야. 맛이 어때요?
완전 젤라틴.
응. 젤라틴?
응.
젤라틴 맛이라고? 엄마도 먹어볼게.
응. 엄마 무슨 맛이야?
음. 완전
응.
구름 맛이야. 그럼 너는 노란색 한번 먹어봐.
너대.
노란색은 돌하르방 모양이야.
도랑물맛. 저번에 내가 인사했잖아요.
맞아, 제주도에서 인사했잖아.
아! 머리가 없어졌다.
먹어봐요, 빨리.
망고 맛이야.
아, 그래? 어때?
귤이랑 망고 맛이야.
오, 웬일로 정상적인 말을 해? 다음 젤리!
으아!
짜란! Rose Blossom 젤리!
안 돼.
이거는 꽃 모양이에요. 그리고 비타민씨가 함유된 세 가지 컬러의 장미 젤리래요.
잘미젤리구나.
네.
아, 그렇구나요. 손님들, 이거 먹으면 입에서 무엇이 나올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다음에도 이걸 먹을 때 조심하기 바랍니다.
<laughs> 네.
왜 저래요?
빨간색을 드셔보세요. 저는 노란색을, 아, 하얀색? 노란색 먹어볼게요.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생겼고요. 아!
아.
왜, 왜?
응? 비누 먹는 것 같아.
나비는 뭔가.
그지?
응.
아!
아!
맛있어?
맞아, 근데 꽃맛이야, 꽃.
맛있지 않아? 맞아, 꽃맛이야.
꽃냄새야.
맞아, 맞아, 꽃냄새야. 아! 왜?
들으면.
뭐 트름 냄새. <laughs> 꽃냄새 나잖아.
그런데, 어, 엄마가 이렇게 했는데, 바람이, 바람이 슝 해서 울어.
어. 어. 아, 이거 너무 별로다. 아, 꽃맛이 나.
나도.
진짜 비누 맛이에요, 비누 맛.
아, 맞아. 너무 비누 맛이야.
장미 비누 맛이야.
너 비누 먹은 적 뭐 있니? 근데 맛이 어 그렇다고 해?
<laughs>
비누 맛이라고 해?
아니, 미안. 아니, 세수할 때 살짝 맛봤어.
응. 세수할 때 살짝 맛이 맞다고?
어. 어. 엄마 세수 비누로 한 적 있거든.
그래?
응. 다음은 젤리셔스 말랑 바나나예요.
말랑 바나나!
이거는 바나나 맛인가 한번 먹어봅시다. 아, 이게 장미 맛이 너무 안 가신다.
노란색이에요. 이거 봐봐요. 바나나예요. 바나나, 바나나.
냄새는 어때요, 재현씨?
바나나 냄새야. 바나나 맛.
바나나 킥 맛이야.
바나나 캔 맛이야.
과자 알아? 바나나 킥 과자?
응.
바나나 농축 과즙이 일 퍼센트밖에 안 들어갔대.
맞아.
우리가 애들이 먹을 게 아니다.
맞아. 근데 왜 이걸 사왔어? 이 바나나를.
그냥 새로 생겨갖고 사온 건데 맛이 이럴지 몰랐지.
맞아.
에이드 젤리 허니 자몽.
해미자몽 먹어볼까?
할, 할미 자몽이 아니고
해미자.
허니 자몽.
영기씨, 너 안 보이나요?
네, 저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연기씨라니요. <laughs> 먹어보겠습니다. 맥주잔 모양에 오렌지가 끼워져 있는 느-, 모양이네.
콜라 맛이야.
그래?
음료수 맛.
진짜?
귤 맛.
이건 맛은 어때?
음료수 귤 맛.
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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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이건 그래도 자몽 맛 난다. 쓰다. 안 써?
응, 맛있어.
그래.
응.
이거 가져.
응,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먹어요.
아니야. 그러면은 이 지금 네 개 중에는 뭐가 제일 맛있었어? 이거 아직 안 먹어봤잖아. 이거 중에는 뭐가 제일 나아? 골라봐.
이게 최고였어. 응, 그래.
<laughs> 엄마도 마찬가지야. 이게 나아.
그래, 나도 이게 망한 자리야.
그나, 그나마 이 중에는 난 이게 낫더라. 아, 그래. 너 이거 선물이야.
엄마, 아니야!
<laughs> 다음은 블록 젤리인데요. 이게 진짜로 블록처럼 꽂을 수도 있다고 하는데 한번 먹어볼게.
블럭젤리구나. 골랄 수 있다고? 어, 나 한번 해볼래.
어.
와, 와!
봐봐. 어때?
꽂아줄까?
꽂아져?
아, 밑에가 동그랗지 않아서 안 꽂아지네.
그래. 여러분 이렇게 진짜 레고처럼 생겼어요.
근데 달라붙지 않아.
그러네. 근데 이렇게 쌓을 순 있겠다. 재원아, 이렇게 위에 쌓고. 그치?
맞아.
네모나니까.
이렇게 해서 있겠네.
어, 여기 캐릭터도 있다.
아, 어, 캐릭터 있네.
그치?
레고.
먹어버리겠다.
안 돼!
응? 응?
레고 맛이네.
괜찮다. 응? 아, 이거 좀 괜찮은 것 같아, 엄마는.
그래?
재원이 어때?
나는 블록 맛이야, 블록.
응. 음, 그래? 야, 이건 좀 괜찮은데?
맞아.
그나마 그전 것들보다 나아. 얘도 얘 나름대로 맛있긴 한데 그저 그래.
그치.
다음은 얘 먹어보자.
아, 이거 뭐 어떻게.
얘도 똑같은 건데 얘는 조립이 가능하다는데 한번 까볼게요. 우와! 얘는 아래가 뽕뽕뽕 뚫렸어요.
어, 할 수 있겠다.
어. 얘는 여러분 얘는 아래에도 뚫렸고 위에도 이렇게 볼록볼록 올라와 있고 그나마 괜찮아. 저는요 오늘 최고의 맛있는 걸 뽑자면 맛은 이게 제일 맛있어요. 재원 씨는요? 이 블럭? 재원 씨는 이 블럭. 이거.
안 돼요.
왜요?
내가 가질 거니까요.
엄마도 갖고 싶어. 엄마 갖고 싶어.
안 돼.
갖고 싶어.
내가 먼저 골랐잖아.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 갖자고.
아니야.
왜?
<laughs>
주세요. 이거 말고. 저거 갖고 싶어요. 주세요.
그거 이거 갖고 갈게. 안녕. 다음에도 또 봐요.
너 진짜 나쁜 아이구나.
너 진짜 나쁜 아이구나.
안녕.